인조 5월 8일 조선의 16대 왕 인조가 세상을 떠났다. 인조시대의 실록이 편찬되기 시작하는 것은 이때부터다. 사관들에게는 인물평가나 국가기밀 등 국정의 모든 사항을 적었던 사초를 기한 내에 제출하라는 납부령이 떨어진다. 이와 함께 국정을 보좌하는 관청인 권례각사의 춘추관도 바빠지기 시작한다. 춘추관의 국가 임시기구인 실록청이 구성되는 것이다. 실록청의 구성을 보자. 먼저 실록 편찬의 책임과 구성, 문장을 전담할 총책임자인 총재관에는 임금이 낙점한 삼정승 중 한 명이 임명된다. 조직은 책임자인 당상과 실무자인 낭청으로 구성되는데 이들은 도청과 각 방에 배치된다. 그리고 도청에는 대제학, 대사성 등 당대의 문장가와 석학들이 포진하고 각 방은 왕의 치세기간에 따라 최대 6방까지 설치됐다. 실록 편찬은 그 규모 또한 커서 숙종실록 때에는 최대 256명이 투입될 정도였다. 실록 편찬에서 가장 중요한 자료는 사관들이 썼던 사초다. 물론 승정원 일기나 일성록 같은 기록들이 포함되기는 했지만 사초는 실록의 핵심 내용으로 채택되고 중시됐다. 실록의 편찬 작업은 총 3단계의 과정을 거쳤다. 먼저 각 방에서 자료를 연대별로 정리하되 사건의 전말과 시시비비는 빠짐없이 기록한다는 원칙으로 첫 번째 원고인 초초를 완성한다. 이 원고는 도청으로 넘겨져 당대의 문장가와 석학들이 수정 보완하는 2차 작업을 하게 된다. 2차 원고는 다시 총재관에게 넘겨져 엄격한 재수정을 거친 뒤 최종 인쇄 대본이 되는 정초가 완성된다. 이제 마지막 단계는 금속 활자 인쇄 작업. 모두 내부의 실록을 만들어서 춘추관과 지방의 각 사고에 봉안하는 것으로 편찬 작업이 끝났다. 인조실록 완성에 소요된 시간이 3년 8개월.
그러나 가장 중요한 뒷마무리가 남아있다. 조선 후기에 세워진 정자 세검정. 그 아래 널찍한 바위 하나가 보인다. 차일암이다. 실록 편찬이 완료되면 편찬자들은 이곳 차일암에서 실록에 사용됐던 모든 원고들을 씻어냈다. 종이를 재생해서 쓴다는 목적도 있었지만 실록에 쓰였던 초기 원고의 유출을 막는다는 의미가 더 강조된 행사였다. 이 작업에는 사관들이 썼던 사초는 물론 그 시작에서 마지막 작업까지 조선왕조실록의 편찬 과정을 관통하는 것은 투철한 역사의식이다. 실록을 보다 보면 이렇게 수정이라는 이름을 붙여 한 왕조의 실록이 두 차례 편찬된 것들이 있다. 바로 실록과 수정실록이다. 두 개의 실록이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선조실록은 광해군 때 편찬됐다. 그러다 광해군이 인조 반정으로 물러나고 인조가 즉위하면서 새 집권층이 자기 정파에 유리하도록 실록을 수정한다. 내용을 살펴보자. 이처럼 잘못된 표기를 바로잡은 것도 있고 한 사건에 대한 다른 기록도 있다. 반대파의 시각으로 그릇되게 쓰여졌다고 여겨지는 내용을 바로잡는 작업을 한 것이다. 한 왕조의 역사가 수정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쓰여지기도 했지만, 그러나 조선은 수정실록을 만들더라도 기존의 실록을 그대로 보존했다. 두 개의 실록을 똑같이 보존해서 후세 사람들이 균형 잡힌 시각으로 역사를 평가해 주길 바랐던 것이다. 그만큼 조선은 투철한 역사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조선왕조실록은 바로 그 정신의 결정체였다. 강원도 오대산 깊숙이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했던 오대산 사고가 있다.
첩첩산중에 사고가 지어진 까닭은 임진왜란이 이후였다. 임진왜란으로 전주 사고를 제외한 나머지 세 곳의 사고가 모두 불타버린 것이다. 이 일을 계기로 오대산 사고처럼 교통으로부터 먼 산속에 사고가 들어서게 된 것이다. 사고의 건축 기법도 독특했다. 습기 방지를 위해 지면과의 공간을 덮고 햇볕 차단을 위해 판창을 덧댔다. 창도 통풍을 고려해 크게 만들었다. 임진왜란으로 세 곳의 실록을 잃어버린 뼈아픈 경험이 실록을 보존해야 한다는 국가적 염원을 만들었고 사고가 산으로 간 까닭도 그 때문이었다. 조선 전기까지 실록은 전국 네 곳의 사고에 분산해서 보관했다. 화재 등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1592년 임진왜란이 일어나면서 실록은 또 다른 위기에 처한다. 왜군이 한양으로 진격해오면서 그 길목에 있던 춘추관과 충주, 성주에 있던 실록이 모두 불타버리고 만 것이다. 유일하게 남은 전주 사고마저 왜군의 진격로에 위치해 있었다. 당시 전주 사고에 보관돼 있던 실록은 태조부터 명종까지 13대에 걸친 804권. 사고 앞마당에 세워진 이 비는 임진왜란 당시 위기에 처한 전주사고의 숨가빴던 상황을 말해준다. 이름 없는 유생이었던 손홍록과 안의가 목숨을 걸고 조선왕조 실록을 지켜낸 행적을 기리고 있는 것이다. 전라북도 정읍에 있는 두 사람을 기리는 사당 남천사. 당시 두 유생은 왜군이 근처까지 왔다는 급보에 집안의 머슴들을 이끌고 실록을 피난시키기 위해 전주로 달려간다. 조선의 선비들에게 조선왕조실록은 조선의 정신이자 국가의 근본이었다. 조선의 정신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절박함에 두 사람은 전주사고의 참봉, 유신 오희길과 함께 모두 64개짝이나 되는 실록을 짊어지고 피난길을 재촉한다.
1차 피난지였던 정읍이 안전하지 않다는 판단에 다시 밤길을 다퉈 내장산으로. 그들이 도착한 곳은 내장산에서도 산세가 험한 금성 계곡의 용굴암이다. 굴 속에 실록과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모셔놓고 낮은 물론 밤에도 보초를 서는 일이 계속됐다. 이때 손옥록의 나이가 56세, 안의의 나이는 64세. 이후에도 이들은 더 깊고 험준한 비례암으로, 음봉암으로 피난길을 재촉한다. 사재를 털어 사람들을 모으고 내장사의 스님과 승군들도 이 일에 가세해서 힘을 보탰다. 이후 두 사람은 선조로부터 두 차례나 관직을 제의받지만 끝내 이를 사양한다. 조선 역대왕들의 초상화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보존될 수 있었던 것도 이들 덕분이었다. 조선 역사의 집대성인 실록을 잃는 것은 나라의 근본을 잃는 것이라는 생각으로 목숨을 걸고 실록을 지켜낸 아름다운 이름, 손옥록과 안의. 그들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는 조선왕조실록의 빛나는 이름을 보유하고 있다.